은혜의 찬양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신 여전도의 찬양대에게 또 격려와 축복의 박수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후의 시간도 함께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 나누실까요? 회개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라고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회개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많은 실수와 잘못을 하게 됩니다. 인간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실수나 잘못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하고 해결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태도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잘못에 대한 태도는 인생에 있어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나에게 이건 잘못했어, 이건 아니잖아 라고 지적을 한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아, 그랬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하면서 잘못했음을 받아들이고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좋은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아, 그렇게 <laughs> 아멘이라고 들렸는데 <laughs> 네, 그렇게 하신다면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이 지적을 당하면 본능적으로 거부감부터 느낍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인간에게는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는 심리적 방어 기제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이죠. 며칠 전 딸이 저한테 갑자기 그러는 겁니다. 엄마, 나 같은 착한 딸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laughs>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 그래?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라고 물으니까 친구들과 함께 이제 오랜만에 방학 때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뭐 보드게임방도 가고 이렇게 놀았나 봅니다. 그런데 친구가 엄마가 빌려준 카드, 엄마의 카드를 그만 신나게 놀다가 잊어버리고 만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에게 전화를 했겠죠. 그래서 엄마 카드 잃어버렸어요. 이렇게 연락을 하니까 어떤 반응이 나왔을까요?
한 소리 들었겠죠. 아휴, 조심했어야지. 그걸 잘 챙겼어야지. 이런 말을 듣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춘기인 딸이 반응이 어떠했냐면 오히려 자기가 화를 내면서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엄마는 실수 안 해? 그러면서 막 소리를 엄마한테 치면서 화를 내는 모습에 자기가 깜짝 놀랐대요. 그래서 아, 나는 착한 딸이구나. 엄마한테 소리 지르지 않았으니까 하면서 혼자 뿌듯해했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잘못이 지적당하면 정말 잘못을 했더라도 그것을 인정하기보다 변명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미화하곤 합니다. 이같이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시키려고 하는 것이 자기 합리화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규칙을 어기면서도 어차피 다들 그렇게 하잖아 라고 변명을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무례한 말을 하고 상처를 주고서도 나는 솔직한 성격이라 그래 하면서 자신을 미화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자기 합리화는 단순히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책임을 회피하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중 하나가 자신의 잘못을 숨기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면 혹여나 비난을 받을까봐 혹은 불이익을 당할까봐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회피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아예 모르는 척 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아이들의 이런 행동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이가 잘못을 해서 혼내면 귀를 막 두드리면서 아, 혼내는 소리를 안 들으려고 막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는 그냥 웃고 말지요. 또 아이들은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혼나고 싶지 않아서 이제 어른들이 보기에는 뻔히 보이는데 거짓말을 해요. 예, 그렇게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는 이러한 행동들, 그러한 태도들은 결국 거짓말을 덮기 위해 또 다른 거짓말을 하게 되고 혹여나 들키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 가운데 살게 할 뿐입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또 다른 반응은 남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는 것입니다. 내 탓이 아닌 거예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외부의 요인이나 다른 사람의 책임으로 돌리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선악과를 따먹은 후 죄를 인지하고 보인 반응이 이 두 가지의 모습이지 않았습니까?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감히 숨을 수 없었죠. 결국 발각이 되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왜 먹지 말라 한 열매를 먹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하나님의 물음에 아담과 하와의 태도는 어떠하였나요? 자신들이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담은 하와가 줘서 먹었다고 하고 하와는 뱀이 나를 꾀어서 먹었다고 하며 뱀의 탓이라 합니다. 하와의 탓이다, 뱀의 탓이다, 다른 이의 탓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고 그 결과로 그들은 벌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족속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족속 남유다 백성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처한 고난과 또한 멸망이 조상들의 죄로 인한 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의 죄는 생각하지 않고 조상들에게 책임을 돌림으로써 자신들은 죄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자 한 것이지요. 이러한 남유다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너희 각 사람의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조상의 죄를 탓하거나 타인의 죄로 자신을 변명하는 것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죄는 숨기고 남 탓을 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자기 자신의 죄를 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숨기고 다른 것을 탓한다 하더라도 모든 죄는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게 되고 심판을 받게 됩니다. 우리 인간은 죄악된 본성으로 또한 연약하기에 스스로의 죄를 피할 수도 없앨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죄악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 그에 대한 태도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잘못을 회피하거나 합리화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역시 죄이기 때문이에요. 죄를 직시하고 인정하며 회개하고 돌이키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토록 싫어하시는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결국은 무엇입니까?
망하는 것입니다. 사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죄에 대해서 공의롭게 심판하십니다. 성경에는 죄로 인해 멸망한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이유는 죄악으로 가득 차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우상 숭배와 불순종으로 인해 죄악이 가득하여 멸망을 당합니다. 이처럼 죄는 삶을 파괴하고 결국에는 심판 가운데 멸망으로 인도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반복하여 회개를 촉구하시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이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돌이키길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이 죄 가운데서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돌이키라 이 말씀을 세 절에 걸쳐 간곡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본문이 짧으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 에스겔 18장 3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 가운데 살지 않도록 계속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또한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 죽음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로 걸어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미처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또는 타인의 입술을 통하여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다윗을 떠올릴 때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신실한 다윗 역시 연약한 인간인지라 왕이 된 후에 큰 죄를 저지르고 말지요. 밧세바를 탐한 것뿐 아니라 그 죄를 덮기 위하여 남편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듭니다. 이렇게 다윗은 큰 죄악을 저질렀지만 자신이 죄를 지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는지, 아니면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했는지, 아니면 권력 안에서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지 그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다윗이 즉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 이것을 볼 때 이러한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 또 추측해 봅니다. 그 모든 일이 겉으로 보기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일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죄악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의 죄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 겁니다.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다윗의 죄를 깨닫게 하시지요. 나단은 먼저 다윗에게 한 부자의 이야기를 비유로 들려줍니다. 많은 것을 가진 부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가난하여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 사람이 자식과 같이 기르고 있는 그 작은 암양 새끼를 빼앗아서 자기에게 온 손님을 위해 그 양을 잡아 대접했다는 이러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윗은 그 이야기를 듣고 화를 내면서 그 부자를 강하게 책망합니다. 이 이야기가 자신과 관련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러자 선지자 나단은 직접적으로 다윗을 책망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하고 말이죠. 그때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고 철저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됩니다. 사실 다윗은 왕으로서 선지자의 말을 무시할 수도 있었고 오히려 나단을 처벌하거나 쫓아낼 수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구약 성경을 보면 권력을 가진 왕들이 선지자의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핍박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본다면 아합 왕을 볼 수 있는데요. 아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엘리야를 미워하고 박해했으며 엘리야를 통한 하나님의 경고에도 악행을 멈추지 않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맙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즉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그러하였기에 다윗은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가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의 죄를 말씀하신 것은 결코 다윗의 죄를 들추어내어 정죄하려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죄 가운데 있는 그를 건져내어서 다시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짓는 것은 인간으로서 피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에 오직 살 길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우리를 깨우치시고 애타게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용서하고 새롭게 하기 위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를 촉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즉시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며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한다면 우리는 담대하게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잖아요. 엄하고 무서운 사람 앞에서는 잘못한 것을 말 못하고 숨기고 싶어 합니다. 혼날까봐 두렵고 더 큰 벌을 받을까봐 무섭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이해해주는 사람 앞에서는 다릅니다. 용서를 구하기가 조금 더 쉬워지지요. 왜 그렇습니까? 나를 받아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나를 아끼는 그 사랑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혹여나 잘못으로 인하여 그 사랑이 깨질까, 그 사랑을 잃을까, 그러한 마음으로 오히려 용서를 구하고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큰 것이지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죄하시고 심판하시기 위해 계시는 분이 아닌 우리를 사랑하시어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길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신뢰해야 합니다. 한없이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사랑이기에 참된 회개로 나아갈 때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시 그 품으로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울러 죄로 인해 깨어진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회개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30절에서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돌이킨다는 것은 단순한 후회나 반성이 아니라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악 가운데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께로 향한다는 것이에요. 돌이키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돌이켜야겠다라는 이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죄악 가운데 있으면서도 전혀 돌이킬 마음이 없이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있다면 절대 돌이킬 수 없는 것이지요. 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이런 속담이 있는 것처럼 처음에는 사소한 죄였지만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되고 점점 더 쉽게 반복하면서 더 큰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반복된 잘못으로 죄책감은 점점 무뎌지고 더 깊은 죄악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다 결국에는 자신이 죄 가운데 있다는 인식조차 하지 못하게 되고 그 가운데서 사망으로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인간은 죄악된 본성으로 자꾸만 죄로 향하게 됩니다. 때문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점검하면서 스스로 돌이킬 마음의 자세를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돌이키기 위해서는 마음만 먹어서는 안 됩니다. 마음 먹은 것을 바로 행동하려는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마음은 먹었다가도 쉽게 사라지는 법입니다. 아무리 깊은 깨달음과 좋은 생각들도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금방 잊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예배 시간에 은혜 받은 것도 예배가 끝나고 문을 열고 나가시면 다 기억하시나요? <laughs> 다 까먹으시나요? <laughs> 저도 오늘 오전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시작하시면서 저번 주에 잊지 말고 기억해 달라고 하셨던 말씀을 물어보셨는데 순간 아, 그랬나? 하면서 당황했습니다. 분명 저번 주에 졸지 않고 집중하여 말씀을 듣고 은혜도 받고 또 결단도 했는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죄송합니다, 목사님. 네. 때문에 우리는 즉시 행동해야 합니다. 머뭇거리다가는 잊어버리고 놓치고 맙니다. 그래, 내가 회개해야지. 이게 아니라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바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그래, 내가 끊어야지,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이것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미루고 머뭇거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죄된 모습을 끊어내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노력을 하고 정확하게 끊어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인간관계에서도 보면요, 잘못했을 때 사과해야지 하고 마음만 먹는다고 해서 관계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미안하다고 말을 건네고 제스처를 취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미안하다고 말로 사과만 해서는 안 돼요. 용서를 구하고 사과는 했는데 또 같은 잘못을 하고 계속하여 그 잘못을 반복한다면 상대방은 그 사과를 진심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용서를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정한 회개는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으려는 그러한 결단과 변화된 모습으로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단순한 감정적인 반성이 아닙니다. 눈물을 흘리며 죄를 뉘우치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물론 죄를 깨닫고 마음 아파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진정한 회개는 그 이후의 삶으로, 그 삶의 변화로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마치 운동을 결심하고 운동을 딱 등록했는데 한 번도 가지 않는다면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처럼 회개도 행동으로 실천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깨달았을 때에 즉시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고 실제 삶에서 변화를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변화, 마음의 변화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누구나 실수를 하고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해결해 나가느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지적받으면 방어적으로 반응하고 변명하거나 남을 탓하며 회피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태도는 죄 가운데 망하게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깨닫고 돌이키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요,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 사망의 죄 가운데에서 벗어나 하나님 안에서 참된 생명을 누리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의 죄악이 드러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총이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즉시 힘써 돌이키는 삶, 회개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언제나 하나님의 은총 아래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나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어리석어 우리가 죄를 지어도 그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혹여나 알더라도 그것을 깨우치고 바꾸려는 노력을 하지 않고 머뭇거리고 게으르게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말씀으로 깨우치시고 우리에게 회개로 돌아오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것에 혹여나 거부하며 또 어려워하며 담을 쌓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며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회개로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 회개의 은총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